안녕하십니까. 미라클맵 작가 엄남미입니다. 음, 꿈을 이루어질 기도, 기적지도 그 미라클맵을 만드는 방법이 부록으로 여러분이 어, 포인트로 사실 수 있는데요. 어, 이 책의 요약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직접 이 책을 읽고 자신의 꿈을 만드는 어, 미라클 맵을 어, 작성을 하실 건데요. 어, 여기에서 영역을 만들고 어, 그 영역을 만든 거를 여러분이 미라클 맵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어, 이렇게 견출지 같은 거에다가 여러분이 만드신 영역, 어, 인간이 가장 중요한 그 다섯 가지 영역, 건강, 자기개발, 인간관계, 재테크, 영혼, 뭐 봉사 영역, 이 다섯 가지로 일단 적으셔서 어, 붙이고 싶은 만큼 어, 영역을 여기다 이렇게 표시합니다. 가장 중요한 저는 건강을 먼저 꼽았는데요. 건강한 몸 이미지와 자기개발, 그 다음에 인간관계, 사람들하고 행복한 모습들, 그 다음에 재테크, 어떻게 해야 해서 돈을 벌어야 될지, 그리고 얼마를 벌지 구체적인 목표를 정합니다. 그리고 영혼, 영혼이 행복했을 때 어떤, 어, 이미지가 여러분이 눈에 띄일지 그걸 찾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평소에 지나다니다가, 어, 에스엔에스를 보거나 아니면 그 자신의 꿈이 이렇게 그 자신의 잠재의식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필요한 사진들을 이렇게 모으십니다. 어, 자, 자기의 몸매라든지 존경하는 인물, 그 다음에, 어, 자신이 벌고 싶은 돈의 이미지, 그 다음에, 어, 일의 영역들, 그 다음에 어디 여행 가고 싶은 곳들, 그 다음에 뭐 도서관이면 책 쓰는 도서관 이렇게, 그 다음에 박물관, 그리고 자신이 원하는 그런 캐치프레이즈 같은 거, 그 다음에 일을 하고 있는 모습들, 그 다음에 영혼의 영역에서 이런 이미지들, 자, 그 다음에 카피라이트들 같은 거, 그 다음에 어떤 꿈을 이루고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떤 행동을 하실 건지 이렇게 그런 이미지들을, 행복한 이미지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잡지나 신문 같은 데 보면 이렇게 그 아주 이쁜 글씨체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를 여러분이 미라클 맵에다가 어, 타이틀로 이렇게 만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타이틀을 하나하나 음, 음, 만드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건강에 그 순간이 당신을 만든다라는, 어, 그 잡지에서 문구가 왔다면, 어, 여러분의 잠재의식에 라스에 왔다면 이렇게, 어, 이런 잡지에 있는 이런 그림들도, 이런 글자들도 그냥 나오는 게 아니라 다들 그 디자이너들이 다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만드셔서 이렇게 만드시고 자신이 행복하고 건강한 이미지 이렇게 붙이시고요. 음, 제가 프로필 찍었을 때 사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또 다시 프로필을 찍어서, 어, 한 해가 지-, 지났을 때 행복한 어떤 자신의 몸을 만들게 건강하게 지낼 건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런 몸을 다시 만드는 기간을 만약에 육 개월로 잡으면 지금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이니까 육 개월이니까는, 어, 칠월 칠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due date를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이렇게 적으시고요. 자, positive statement라는 거 긍정확언입니다. 여러분이 이 꿈을 이루었을 때 어떠한 모습을 하고 있, 있을지, 여러분의 상태가 어떠한 상태인지, 어, 형용사로 적으셔도 되고요. 아주 짧게 간략하게 세 줄 정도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사십구 킬로그램의 건강한 근육질 몸매다. 그리고 몸이 뭐 날아갈 것처럼 가볍다. 이렇게 쓰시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너무 건강하고 너무 건강하다고 칭찬해준다. 자, 이렇게, 어, 자신의 시각화 문구를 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미라클 맵에다 적어 놓으시고요. 맨 마지막에 vision and mission은 뭐냐면 여러분이 이것을 꼭 이루어야 되는 이유, 그러니까 건강한 몸매를 가져야 되는 이유. 자, 이러기 위해서는 음식도 조절을 해야 되고 운동도 많이 해야 되고 체력이 아주 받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비전을 가지는 이유, 이런 것을 적습니다. 어, 왜냐하면 체력이 되어야지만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라고, 어, 건강을 지키도록 좋은 음식을 먹겠습니다. 뭐 물을 많이 마시겠습니다. 여러분의 비전하고 그 미션, 여러분이 해야 되는 그 행동, 계획들, 원칙들을 적어 넣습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마시고 혹은 과일을 많이 먹던지 야채를 많이 먹는다. 자, 그리고 이게 그 근육이니까 단백질을 많이 먹어서 근육의 면역력을 높이십니다. 면역력을 높인다. 자, 그리고 제가 책에도 적었지만 맨 마지막 줄에 여기다가 편안하고 여유롭게 건강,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이것보다 혹은 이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들이 조화롭고 만족스럽게 나온다라고 꼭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미라클 맵을 만드셔서 이것을, 어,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고 어디든 가더라도, 어, 가방 속에 놓고 다니면서, 어, 들고 다니면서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시는 게, 어, 여러분의 미라클 맵이 다 이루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를 보여드렸지만, 어, 여러, 여러 가지 그런 이미지들을 찾아서 여러분이 붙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